와, 글래스 사백 등대에서 이백 등대 간 거야?
어, 쟤 쟤 잘해.
와,
위도 위도.
디바.
위도 위도.
리퍼.
거점으로 빠지죠, 위도니까.
에이, 또, 빨리 좋아.
위도 바닥에, 위도 바닥에.
겐지 좀요.
위도
쟤 리퍼 있다. 리퍼 위도우야.
위도 잡으러 갈게요. 어, 못 잡아.
좀 밟아. 어.
그런데 야, 리퍼 왼쪽, 리퍼 왼쪽.
아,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필, 필. 리퍼 망령아 빠짐.
위도 이 층.
세상 개피야.
나 힐 받고 가야 돼.
아, 힐 안 돼, 힐 안 돼.
어.
괜히 있었는데 왜 이렇게. 어이없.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정면 누구 있다. 오른쪽 위에.
아, 위도 힐 좀, 힐 좀.
위도우 오른쪽, 위도우 오른쪽. 나 뜬다, 나 뜬다, 뜬다.
공공공공.
아,
힐 좀 해주실래요?
디바 깨웠어요.
힐 좀 해줘.
아, 나 물려, 나 물려. 나 물려.
거점 밑에 리퍼.
아, 족같네. 겐지님 왜 이렇게 안 와?
개피.
아, 못 가요, 지금. 아나 보는 중.
아, 왜 겹쳐졌어, 이번에는. 아니네.
아나 수중 빠졌어요.
리퍼.
아타, 아타, 아타.
야타, 야타 잡아요.
아타 물러와줘.
나 죽었어요.
우리 누가 방심인지 확인하고
안 와봐, 안 와봐.
아, 녹았다.
오른쪽에 야타.
얘 두 명 없어서, 얘 두 명
올라가지 말고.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에 야타, 오른쪽에 야타.
없어서 거점만 정리해봐. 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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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따. 아, 그거, 그거 혼자 가지마.
어, 나, 나 왔어. 죽이면 안 돼. 어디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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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에 있는 것만.
아, 리퍼 왔다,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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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오른쪽.
봐줄게, 봐줄게.
망령아 빠짐.
봤어요?
지하에 리퍼.
받아야겠다. 왼쪽에 리퍼 있으니까 왼쪽에 조심해.
맥크리 나옴.
왼쪽에 리퍼 있어.
리퍼, 리퍼 왼쪽.
어, 리퍼 왼쪽에 있다. 계속 있다.
왔다, 왔다, 왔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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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이것도?
어, 뛰었다, 애들. 아나 쪽 뛴다. 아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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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타 필.
확인. 야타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여기 리퍼 왔어.
못 가, 못 가, 못 가. 나 못 가. 피 없어.
야타 컷! 아나 컷!
우리 아나 물린다, 우리 아나 물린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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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 힐러 다 컷.
괜찮아. 겐지가 힐러 썰었어.
왼쪽에 맥크리.
오케이, 뒤봐봐, 뒤봐봐, 뒤봐봐.
누구 망령 왔어?
일로, 일로, 일로.
누구 있어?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잡았어.
누구 있어, 거기? 없는데.
케어 좀 해줘.
아, 뭐야.
아, 이거 피 없으면 자기, 예, 영웅 이름 좀 말해요.
나 송 하나면 좀 이거 좀 채우려고 해.
정면, 정면
들어온다, 애들.
게임 들어갈게.
맥클이 없어요.
야, 아나 문다, 아나 문다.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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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야, 야, 타이벤이야, 야, 타이벤이야.
아나 보는 중. 아야, 이거 초월.
막아줄게. 석양까지 못 막아.
야타 보는 중. 아, 야타, 야타.
아나 왼쪽.
야타 완피야.
아, 잠깐.
하나 반피, 하나 반피.
나이스 컷.
디바로, 디바로 필.
하나 커, 하나 커.
야, 우리 아나 쪽에 리퍼, 아나 쪽에 리퍼, 오른쪽.
아, 오케이, 리퍼 하게, 리퍼, 리퍼. 아, 송하나부터 잘라야 돼, 근데.
할만하네.
리퍼 조심해, 리퍼.
리퍼, 리퍼 필, 리퍼 필. 오, 나이스.
맥크리, 뭐야, 이거.
왜, 뭐, 뭐야, 뭐야, 뭐야,
맥클이 개피야.
뭐야, 이거?
뭐야.
아, 보여, 보여.
나이스. 아나 완피. 상대 초월 빠졌고, 인스타공 빠졌고, 석양 빠졌고, 뽕 빠졌고.
겐지 보이지 않아요? 보이는 걸로 아는데. 아, 나 수면 없어.
어, 뭐야, 잔다.
어휴. 겐지, 겐지, 겐지. 저 한 명만 가져봐.
나이스 케어.
가져줘.
야타, 야타 완피.
야, 거기로 질폭을 왜 또?
맥클 정면, 맥클 정면, 맥클 정면.
야, 왜.
맥클 정면. 혼자, 혼자.
아, 미안, 나, 마우스. 괜치!
혼자.
괜치.
아. 어. 거점, 거점, 거점.
어쩜 밟을게. 야, 오른쪽 맥크리 볼 수 있어? 필인데?
나, 나, 힐팩, 힐팩 갔다 와야 돼.
야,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원스필, 원스필, 원스필.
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원숭이 필.
아나, 아나 완피.
막고 있어.
야, 왼쪽에 아타, 왼쪽에 아타, 왼쪽에 아타. 여기 아타, 아타, 아타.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초월 뺐다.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잘랐어, 아나 잘랐어.
호빵 깔았어, 호빵 깔았어. 야타 물러 가자, 야타 물러 가자.
튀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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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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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겐지.
겐지 완피야, 겐지 완피야. 기폭 잘랐어, 기폭, 오른쪽, 오른쪽.
겐지 여기 있다, 겐지 여기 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봤어.
어,
야, 우리 루시우 채우자, 루시우.
비트 채우래, 비트.
비트 몇이에요?
맥크리 빠지고 트레 나와.
오른쪽 트레.
약간 먹겠네.
하나, 한 칸이네. 얘네 아나야 돌아서 못 들어와요, 바로는. 어쩌, 거점, 해야 돼요.
아, 힐, 힐 좀 줘, 윈스턴.
기다, 기다, 지금 안 돼, 지금
아나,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에
안 돼.
솔상 빠지고.
아,
어, 지웠어. 겐지 먹을게, 겐지 먹는 중.
컷.
겐지 필이야.
야, 일단, 아, 야, 야타 컷, 야타 컷.
컷.
야, 나 죽었어.
아,
안 할거야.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아, 트레 채웠어, 뒤에 트레 채웠어.
뒤에 틀어졌대.
야, 야, 우리 거쳐 필.
따봐, 따봐, 나이스.
뭐야.
아, 뭐야, 아씨.
거기 잘 안 나온다.
응?
<laughs>
아니, 저기 왼쪽에.
나 궁 있다.
아니, 아나님 왼쪽, 아나님 왼쪽.
나 혼자 아카 본다. 거점 밟아, 거점 밟아.
밟았어, 밟았어.
나 혼자 안아 물게. 나 혼자 안아 물게.
아, 정면, 정면 하나, 정면 하나.
역차야.
힐 없어.
어, 아나 힐 막았어. 아나 힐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나카, 아나카.
나이스. 디바펑, 디바펑.
야타 보는 중, 야타 보는 중, 야타 보는 중, 야타 보는 중.
오케이.
아.
아,
다컷.
괜찮아, 괜찮아. 힐러 둘 없어서 괜찮아. 거점 밟아.
디바, 디바.
이거 깨자, 깨자, 깨자.
디바 필, 디바 필. 필이야, 필. 오케이. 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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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래.
아껴.
근데 상대 용검 있어요.
그래필 역행 없어.
야, 야, 우리는 안 돼, 우리는 안 돼, 우리는 안 돼.
야, 나 터지겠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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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나 터지겠다. 어, 살았다.
아, 야, 터지냐, 터지냐? 안 터졌어?
안 터졌어.
나 혼자, 나 혼자 안아 물게.
확인. 이 층에, 이 층에 많거든?
나 궁 있다. 어, 나 혼자 안아 본다. 나 혼자 안아 본다.
거점 거점 밟아주셔야 돼요.
야, 야타필, 야타필.
야타 필요하게. 초월 뺐다.
아, 쫄 뺐다.
거점 밑에 원숭이.
어, 뭐야, 나 죽었어.
원생 개피.
어, 겐지, 겐지 키워가는?
아 진짜 아 미쳤다.
아.
최대한 비빌게.
어, 최대한 보호해봐. 그냥 뻥 줘버려, 그냥.
아, 뭐야.
아, 나 궁 있어, 궁 있어.
아야 괜찮아 원숭이.
버텨봐. 좀더 버텨봐.
아, 이제 못 비벼. 터지겠다, 우리 윈스 바로 터지겠다.
아, 나 터져, 터져, 터져.
아이고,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밟았어 밟았어.
비벼, 못 비벼, 이제 못 비벼.
아이고, 까비, 까비. 이거 빨리 밀면 돼.
아, 뒤에 한 번 봤는데 왜 앞에 가.
조져. 밑으로 조져.
러프리스. 야, 뭐야, 우리 왜 오 초 깎였냐?
맞네 맞네 있네 있네 야타예요 두피.
일단 했지?
갑시다.
나 부조화야. 쉽게 못 뛰어. 왼쪽에 윈스턴 디바 있어.
또 주실래요?
왼쪽에 윈스턴 디바 있어.
아,
뭐야, 판정 왜 이래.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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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콩키스트 잡아, 콩키스트. 오른쪽 층 올라갈게.
겐지. 호빵 깨졌어.
아, 얘네 잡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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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보고
디바, 디바,
디바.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야, 뒤에, 야, 뒤에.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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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힐 막고 있어, 힐 막고 있어.
야, 두피컷, 두피컷, 두피컷.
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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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나이스.
아, 힐 안 돼, 힐 안 돼, 힐 안 돼, 힐 안 돼.
아씨, 너무 빨리 넣었다.
매트릭스 없어.
야타 개피 야타 개피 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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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대.
아따야.
어, 두 명이야. 괜찮아, 괜찮아. 윈스턴 반피.
야, 겐지 잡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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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빡 해봐 빡 해봐.
필, 겐지 필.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우리 루시 살려 우리 루시 살려.
들어가자, 천천히 가자. 내가 앞으로
상대
가자 앞으로 가자.
갈게.
맥크리 나옴.
쟤 아나밖에 없어. 아나 물러가면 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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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막을게, 힐 막을게, 때려. 힐 막을게, 때려. 못 막아, 이제.
윈스턴 컷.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못 봐줘. 일단 그건 얘네 몰아 몰아 구석으로 몰아.
윈스턴 필, 디바 필. 맥크리, 맥크리. 아, 뭐야.
원숭이 필
야, 나 아나 물 수 있어.
야, 원숭이가 이거.
아나 쪽에 맥크리.
아, 야, 다 죽었어.
포커싱 졸라 안 맞았어, 우리. 매트릭스 싹 잡아줘야 돼.
어.
살려주세요.
나노 빠짐.
나노랑 윈스턴도 빠지지 않았나?
원숭이공 골 있어 이러면.
윈스턴 공까지 뺐어?
열시 빠졌어요.
눈피 빠졌어, 눈피. 눈피 빠짐.
불 빠지고 맥크리 나옴.
내 맥크리 잘라놨거든? 쟤 오는데 시간 걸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그럼 바로.
어, 바로 가면 돼. 아니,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바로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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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슈발, 잠깐만.
야타 필 아.
들어가, 빨리. 없어.
야 야타 컷.
오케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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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포커스.
알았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아, 야, 맥크리.
윈선 잡아, 윈선 잡아.
중, 겐지 보는 중. 겐지 필.
야, 야, 윈스턴, 니 왼쪽에 맥크리.
아.
태워줄게.
이 왼쪽에 맥크리.
필인데 케어.
맥크리 잡어.
아, 나 울어요.
아,
잡아, 슈벌.
가봐요.
아, 섬광 맞았어.
괜찮아.
오,
얘 탱커,
바로 컷.
윈스턴 필!
탱커들밖에 없어. 나이스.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야, 오른쪽에 속아놔, 오른쪽에 속아놔.
이거 송 하나요.
또 소환해 또. 거점 밟으면 죽여.
야, 야타폴!
오바야.
겐지
괜찮아.
겐지 필, 겐지 필, 컷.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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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못 들어오게만 해. 나이스.
야, 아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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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가자, 가자.
잡고 가자, 아타 잡고 가자.
뒤에 디바. 다 복실하냐? 아나니 디바 좀.
아타 잡아줘. 아, 집안.
해.
디바, 디바, 디바.
가자, 너 터져, 내 터져, 내 또.
아, 버려, 버려, 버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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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냅둬, 그냥 냅둬, 버려. 잡아, 잡아, 그냥 잡아.
지금 거점 가. 내 서른 깼다.
아, 석양, 석양.
나 힐 줄 수, 있- 나, 나 위로 뛸게.
하지 마. 끝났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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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힐 줘. 아, 이거 왜 자는 거냐, 나.
공 조심해, 겐지. 아, 썼나?
거점 밟아봐, 그냥.
아, 씨.
밟아보래, 밟아보래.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안 앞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안 아파.
아, 좋겠다.
컷.
야, 솜브라 컷, 솜브라 컷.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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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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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버지, 겐지.
디바 봐, 디바.
디바피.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하래.
디바 개피.
일단부터, 일단부터, 일단부터.
야, 나 불이다, 위서컷. 겐지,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오케이.
이거 디바 왼쪽.
디바, 디바.
뒤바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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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바라봐.
아, 힐 밴.
야, 알아.
힐한데, 힐한데, 힐한데.
홍화컷.
솜브라 개피.
아이고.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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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석양, 석양.
야, 야, 끌자, 끌자.
아?
우리 아나 물렸어, 우리 아나 물렸어.
뺐다 가자.
아, 나비. 아, 총알 한 발만 더 있었으면.
아나컷. 야, 송 하나 빠꾸지. <laughs>
아, 개 아깝다. 총알, 총알 한 방.
이따가, 이거 쭉 빼, 쭉 빼놔요. 쭉 빼놔, 우리.
상대 이엠피 빠졌고요.
이쪽 빼야 돼.
일단 맥크리 트레이서로 바꿨고.
아, 뭐야, 이게. 아, 족같네.
고맙거든요.
어, 연결해, 거점 먹자.
지하로 가자, 지하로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거점 밟으라고 하면 밟아요.
야가 여기야?
간다, 이속. 아나 툭 뗀다.
야, 뒤, 뒤 트레, 뒤 트레.
아, 들어가게 만들었어. 나 힐 밴인데 망했다.
저.
솜브라, 솜브라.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우리 아나만 지켜봐.
일단, 야, 밀면 어떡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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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뺐다 가야 될 것 같아. 이엠피하고,
상대 용검, 용검에 이임 빠졌다.
용검 이엠피 같아.
밀면 어떡해. 상대 윈스턴 궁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빼, 쭉 빼.
윈스턴 궁 있어요, 상대.
엠피 썼고요. 용검도, 아, 용검 있을 것 같은데. 어?
트레.
우리 나노 있다.
트레 한피.
나노 겐지 가자.
솜브라.
일단 나 먼저 뛰어 수면 좀 빼줄게. 나 케어 한번 해줘.
겐지 튀기 전에 들어가자.
디바님 나 케어 한번 해줘.
야, 힐 밴.
우리 힐 밴 조심해 일단.
나가 누구야? 윈스턴 해달라고. 가자, 가자. 힐 밴 빠졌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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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뛴다 안아줘. 아 수면체 빠짐. 아나 뺐어 아나 뺐어. 다른 거 봐봐. 솜브라 솜
야, 이엠피 있는데?
겐지 또 찼어.
디바로 디바로 필 디바로 필.
겐지, 겐지, 겐지 컷, 겐지 컷.
아, 지금 진짜 못해, 나 지금 못해.
야, 얘 궁 있다, 얘 궁 있다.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아, 좋겠다. 야, 윈스턴 간다, 윈스턴 간다. 윈스턴 간다, 윈스턴.
공 하나 잡아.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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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송하나 피일이래, 송하나, 송하나, 어디 있어?
컷. 송하나 컷.
아, 거점, 거, 야, 힐
트래커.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안 돼, 힐 안돼.
피야, 진짜 피야.
힐 안돼, 거점 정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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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정리, 힐 안돼.
온다.
솜브라.
컷.
정리, 정리, 정리.
나이스, 나이스.
네, 추가 시간 없죠? 개이득이죠?
애들 오는 거부터 잡죠.
위도 있으면 말해줘요.
윈스턴, 디바.
위도 있어요?
솜브라 있어, 솜브라.
일단, 일단 겐지. 겐지 솜브라.
아까 냅둬 냅둬 솜브라 있으면 그냥 아 때리지도 마.
위도, 아, 맥클이다, 맥클이다. 어.
위도 없어?
위도 없어, 위도 없어.
위도 없어.
겐지 걷죠. 반피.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필, 필, 필.
아나 아나 혼자 보는 중. 겐지 필 하게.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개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아 나 잔다.
밟아야 돼.
나 힐 밴이었어. 겐지 필.
야, 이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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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들어간대.
하나, 둘, 셋, go go go.
뭐야.
예, 예.
아야.
뒤로 빼야돼 뒤로 빼야돼.
아, 십 초 눌러.
에다가 몇 칸이나
쟤네 아나 원일이야.
아, 아, 천천히 해봐.
아나 원일이야 쟤네.
위도 지금 뭐 하나 원일 아니야?
쟤 솜브라도 없어.
금방 갈게요.
야, 야, 윈스턴 재워놨다.
아.
일단 먹으면 가자. 두 칸 주고 가자.
몇 칸 들어갈게. 칸 주고 들어갈게.
싹 다이베, 싹 다이베.
힐
가자,
뒤 들어갈 때까지
많아,
가자, 가자. 이제 가자, 이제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이제 가자. 맥크리 봐야 될 것 같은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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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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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나 봐야 돼 아나 봐야 돼. 아나 필이야.
하나 개피, 하나.
아나 컷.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보는 중
손가락 여기 있다.
윈스턴 보조.
윈스턴 보는 중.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디바 필, 디바 필.
뭐야, 윈스턴, 윈스턴
정리, 정리, 정리.
디바 퐁, 디바 퐁.
디바 둘 다 개피야.
필 디바 필 윈스턴도 필.
손가락 필, 손가락.
솜브라, 솜브라 필, 솜브라 필, 솜브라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송 하나 사, 송 하나 잘라.
통 하나 개피.
필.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윈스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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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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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안 와물려, 안 와물려.
윈스턴 필 컷.
윈스턴 개피.
솜브라 컷. 나이스.
내가 밀면 돼.
나이스.
나이스 컷.
마키트도 있으니까 괜찮아. 집중해요.
나이스.
갑시다. 이거 왼쪽 가자, 왼쪽.
어, 바로 왼쪽 가 바로 왼쪽 가.
확인.
히오스타 날라왔다.
솔저.
메이, 메이, 메이.
시그메이.
메이 솜브라.
하나.
메이 솜브라 솔저.
자 역시 바로 그냥 이 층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층 뛸게 그냥.
아, 매트릭스 없어.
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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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어떻게 안 되는데?
아, 뭐야.
아 뛰는 순간에 매트릭스 없다 그래가지고.
야, 위에 솔저 재워놨는데?
야, 솔저, 솔저.
잡아봐 그냥 겐지 혼자 잡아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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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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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얘 지피점으로 빼봐. 아, 야.
저기 솜브라 있다. 저기 솜브라 있다. 피 관리하고 있어봐 지금.
바로 가자.
아, 손가락 오른쪽에, 손가락 오른쪽에. 해줘, 해줘, 해줘.
야 겐지 일 겐지 일 케어. 야 바로 바로 오른쪽으로 뛰자.
어디, 어디.
나 이 층
근데 오른쪽 아래
야,
먹고 가, 이 층 먹고 가.
힐 밴만 안 먹게 하면 아,
아나, 야, 힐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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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힐베.
오케이, 가, 갈게, 갈게, 갈게.
윈스턴도, 윈스턴도. 제발, 제발, 제발.
아나 힐 밴이야, 지금. 형 케어줘.
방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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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야.
형
윈스턴
나 케어 중, 나 케어 중.
케어줘야.
보죠, 윈스턴, 윈스턴 앞에 윈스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진짜 윈스턴.
안돼, 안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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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그냥 빼봐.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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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케어 받아. 나도 필이야.
아, 근데 윈스턴이 때릴 게 아니라 저건 다른 딜러가 하고.
윈스타 필, 오른쪽에. 야, 윈스타 물어, 윈스타 물어, 윈스타 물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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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아, 나 해킹 당했어.
아, 막혔어.
윈스턴.
홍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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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줘, 한번 줘, 한번 줘.
얘네 이엠피 찼다.
야, 그냥 육궁 모아서 간다 생각해, 그냥. 이제 이임 빠졌어. 쟤 나노 강아지 있다, 쟤네.
메이공도 빠졌어.
어, 쟤 나노 강아지 있다. 이엠피에 나, 메이궁. 쟤 나노, 나노 있어, 쟤네.
이엠피 베이공 빠졌어요?
예. 쟤 나노 윈스턴 있을, 나노 윈스턴 자폭 있을 거야, 지금.
이엠피 빠진 거 아니야?
솔저궁은 잘 모르겠어.
함부로 개.
처음에 잘렸어. 차지 않았어, 솔저.
빨리 가야 돼.
야, 야, 재워놨어.
한 명 채웠다.
건드지 말아봐. 재워놨어, 건드지.
호빵을 가질게, 호빵 가질게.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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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야.
디바 필, 디바 필.
야, 누가 너무 싹필인데?
아, 못 쫓아, 못 쫓아. 이엠피 뺐다.
이엠피 있잖아.
나이스 비트.
저 막고 있어.
목표, 목표 어디?
막고 있어, 때려.
컷!
어, 개꿀.
아, 잘못했다.
필.
괜찮아, 괜찮아. 아나, 아나 피, 컷!
아, 미안. 야, 자개피, 자개피.
윈스턴, 윈스턴 피! 윈스턴 피!
메이바, 메이바. 어,
오케이, 메이 볼게. 송 하나 본다, 이제.
여기 개피.
아, 동아필, 동아필, 컷.
컷! 거점아, 거점아, 이제.
솜브라 비빈다, 이제.
아, 야, 왼쪽에 윈스턴 있어. 왼쪽에 윈스턴.
아, 오케이, 오케이.
디바 필.
윈스턴 볼게, 윈스턴 볼게.
솜브라 컷, 솜브라 컷, 솜브라 컷, 솜브라 컷.
앞에 나가지 마. 앞에 나가지 마. 안 나가도 돼.
야, 솜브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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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거점 거점 정리. 그.
다 컷, 다 컷, 다 컷. 아, 그래, 할 걸 그랬더라.
거점에 좀 봐야 돼.
깨운다.
야, 리퍼가 별로 안 좋아.
트레, 트레. 트레 이렇게 빠지고.
그래. 필요 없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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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랬다.
자이가. 나이스. 수고요.
그래야 할 걸 그랬네. 처음부터. 수고했어요.
저 리오 맞아?
그렇습니다.
리오가 누구예요?
와, 최고 좀 떨궜네, 내가. <laughs> 어, 점수 개빨렸겠다, 진짜.
야,
그냥 깨워버리네. 깨워버리네.
그냥 잡아버리네? 아.
<laughs> 리오가 나 기억해준다.
아.